네, 안녕하세요. 김주형의 골든타임의 마스터 트레이너 김주형입니다. 오늘 인스타그램 팔로워 분들 중에서 질문을 주신 내용 중에 좀 가장 많았던 질문들을 몇 가지 모아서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이제 뱃살 빼는 방법, 뱃살 빨리 빼는 방법, 그리고 부위별 감량이 가능한가, 나는 가슴은 괜찮은데 엉덩이만 빼고 싶다 뭐라든지, 나는 다른 데는 다 안 빠졌으면 좋겠고 그냥 뱃살만 뺐으면 좋겠다, 이제 이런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근데 이제 이게 예전부터도 항상 논란이 많이 되어 왔던 대표적인 좀 질문인 것 같은데, 이 질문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 드리자면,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사람 몸이 살이 찌는데도 순서가 있죠. 또 살이 빠지는데도 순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제 생각이에요. 제 생각인데, 좀 운동을 해서 좀 이쁘게 살찌는 거랑 좀 운동을 안 해서 그냥 좀 안 이쁘게 살찌는 거랑 전 되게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, 지방이 똑같이 3kg가 늘더라도 내가 몸에 가슴이나 팔이나 복부나 허벅지에 지방 분포가 골고루 돼 있다면 어느 정도 체중 감량이 일어났을 때 살 빠지는 게 이렇게 보이겠죠. 예, 이렇게 보여요. 네, 보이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이제 좀 잘못된 시기, 너무 한꺼번에 많이 먹고 안 먹을 때 안 먹고 폭식하고, 그리고 또 근력 운동을 안 해서 그 근육군 자체가 약해져 있는 경우에는 지방이 좀 안타깝지만 한 군데 몰려서 찌게 되죠. 이제 그렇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활동량이 많은 팔이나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방이 예를 들어서 1이 쪘어요. 근데 몸통은 사실 우리가 사용을 많이 안 하게 되는 부위, 이렇게 많이 움직이진 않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몸통 쪽에는 좀 지방이 많이 붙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1, 여기에 3이에요. 내가 다이어트를 했어요. 한 달을 했어요. 진짜 막 좀 빡세게 했는데 여기 0.5가 빠져서 여기 0.5가 됐어. 근데 뱃살도 0.5가 빠져서 2.5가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살이 하나도 안 빠진 거 같죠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, 아, 나는 여기가 안 빠지고 싶은 데가 자꾸 빠지고 빼야 되는 데는 안 빠져, 이제 이렇게 좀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는 결론부터 얘기 드리자면 부위별 살 빼기라는 거는 없습니다. 예, 없다고 생각을 하고 없는 게 맞아요. 근데 해결책은 있어요. 제가 생각하는 해결책은 뭐냐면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앞으로를 위한 방법인데, 일단 우리가 그 묵은 지방이라고 하죠. 좀 지방이 오랫동안 좀 몸 안에 쌓여 있던 거는 다이어트를 어떻게라든지 해서 빼내셔야 돼요. 자, 빼내고, 자, 빼는 게 다가 아니죠. 뺀 다음이 중요한데, 그 다음에 관리를 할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, 예, 부위별 살 빼기는 아니지만 내가 좀 평상시에 잘 사용하지 않았던, 그리고 살이 많이 몰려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 근육군들이 약하기 때문에 지방이 살이 쪘을 때 더 많이 몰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약한 부위, 그리고 내가 활동량이 적었던 부위에 대한 근육 운동을 해주시면 그 부위에 살이 찌는 거를 좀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내가 뱃살만 빼고 싶다고 해서 복근 운동을 많이 한다고 해서 살이 빠지진 않아요. 예, 살이 절대 빠지진 않습니다. 하지만 그 상태로 다이어트를 지속을 하게 되면 다른 부위에 살이 빠지면서 상대적으로 지방이 많이 몰려있던 부분에도 살이 빠져요. 근데 이거는 굉장히 좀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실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집중을 해서 다이어트를 하는 기간이 필요한 거예요. 근데 좀 프로 선수들도 그런 식으로 집중해서 운동을 할 때 3개월, 4개월, 6개월 정도의 시간을 갖고 집중을 해서 그 지방을 빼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운동 경력이 짧으신 분들께서는 그 이상의 시간을 투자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결론을 얘기 드리자면, 부위별 살 빼기는 불가하지만 앞으로를 위해서 내가 지방이 많이 몰려있던 부분에 근육을 발달, 그리고 자꾸 사용해서 움직여주게 되면 앞으로 내가 또 살이 쪘을 때는 그 부위에 살찌는 거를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운동을 하실 때는 운동 편식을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빠지는 부위 없이 몸을 다 움직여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아랫배 운동, 옆구리 운동, 엉덩이 운동, 등 운동, 이 좀 지금 제가 얘기한 부분들이 좀 상대적으로 다 활동량이 좀 떨어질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운동들인데요. 그런 운동들을 꾸준히 지속을 해 주신다면 나중에 다이어트를 했을 때 특정 부위에 살이 안 빠져서 고민하시는 일은 좀 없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운동을 하실 때는 내가 하고 싶은 부위의 운동만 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좀 하기 싫고 좀 잘 못하는 운동도 좀 열심히, 꾸준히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오늘 하루도 열심히 운동하시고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